제발. 어이씨. 찾았다, 찾았다. 제발, 가만히 있어. 나이스! 나이스! 이겼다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기요.
네.
한 가지만 물어볼게요.
네.
성실하게 대답해주세요.
네. <laughs> 아니요.
배그한 지 일주일 됐다. 아, 아니야? 그, 아, 일주일 한 수순이다.
근데 일주일 한 수준이다. <laughs> 심각하진 않아요. 어디로 가요?
어, 한번 찍어보세요.
음, 여기?
아, 그래? 아, 괜찮다. 나쁘지 않다.
왜요?
난 또 이런 데 찍은 줄 알았지.
찍, <laughs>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?
어, 어, 아, 그 정도는 아니구나.
아니, 대도시 가야죠.
잘해봐요.
네, 노력해볼게요.
그래요. 화이팅. 창문 깨는 소리 여기 근처에 있어요.
노력만 한, 아, 진짜요?
님, 님 창문 깼어요?
아니요, 무서워요. 주변에 사람 있을 때 파쿠리 하지 말라고 배워가지고.
아, 주변에 사람 있어요. 또 파쿠르 하지 말라고 배웠어요?
네, 잘 배웠죠.
맞아요. 좋은 스승을 두셨네요. 그죠?
아, 그것도 듀오에서 만난 스승님이에요.
어, 여기 내 근처에 있다. 내 앞에 있다. 따라가 볼게요. 권총이다. 와, 저 어디까지 도망가?
발견.
저거 죽을 것 같거든요. 수류탄 오지게 터지는데? 제 앞에 있어요. 여기 있거든요.
어디요?
빨간핑 보여요? 거기 있고 담벼락 뒤에도 담벼락 뒤에 하나 있어요.
네.
여기 길 건너서. 야, 잘하는 애다 쟤네. 도망간다. 도망갔다. 넘어갔어요. 아, 갔다.
지금
근데 저거 잘하는 애라서 닦았어야 되는데.
잘하는 애예요? 그걸 보면 알아요?
네, 그럼요. 암튼 도로 건너 하나 있으니까요. 두 명 있으니까요.
네.
에, 조심하세요.
네.
제가 잘하는 애들이니까 우리 빨리 파밍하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임팔, 임팔라 갈까요?
임팔라 가자고요?
가?
차를 구해야 되잖아. 여기 있다. 띵띵 있다. 띵띵이. 일로와요. 일로와요.
있어요?
일로 일로 일로. 아니, 차가 있잖아. 일로 와봐.
<laughs> 그것도 차라고.
아, 아, 위에 위에 좋은 거 구해놨어. 위에 위에 위에. 이쁜 이쁜 거.
아, 위에?
이쁜 거 구해놨어요.
아, 저거 좋다.
삼 번 자리.
네?
삼 번 자리. 삼 번 자리. 오케이. 아, 오토바이 있네. 오토바이 타고 싶다.
안 돼요.
오토바이 잘 타요.
안 돼요.
황당하네.
갑분싸 당할 수도 있어요.
저는 안 당해요.
아, 그래요?
어, 예, 저는 오토바이에 굉장히 좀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.
오, 씨.
그거 타봐, 타봐. 한번 믿어봐. 오토바이를 진짜 좋아해요. 타봐. 넘어지면은 해달라는 거 다 해줌.
응. 아, 진짜요?
아, 아.
오케이. 어, 뭐 봐. 와, 미쳤다.
내려!
어, 여기가 너무 좋은데요?
말했죠. 잘 탄다고. 갑시다. 오토바이 탑시다. 오토바이의 클래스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만 하면은 당신도 오토바이 마스터.
좋아요. <laughs>
너무 좋아하는데? 묘기 같은 건 안 할게요. 하다가 또 꼬꾸라져서 자빠질 수 있으니까, 그죠?
맞아요. 제가 나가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
아, 그건 괜찮죠. 제가 떨어지는 게 아니니까. 어떻게 일 등 하지?
<laughs> 님이 잘하면 일 등 할 수 있죠.
아, 제가요. 저는 그, 저도 그렇게 잘하는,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.
네, 저 말고.
앞에 집에 한번 붙어볼까요? 빨간 핑으로.
네, 뛰어요?
네. 걸어오세요, 그러면. 뛰어갈게요.
네, 걸어갈게요.
네. 차소리, 차소리. 앞에 보여?
어디요? 네, 보여요.
앞에, 앞에, 앞에.
보여?
저 죽었어요.
하...
빨리 잡아주세요.
도움이 진짜 끝까지 안 되시네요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내 쪽으로 와.
네, 죄송해요.
내 쪽, 내 쪽으로 와. 괜찮아 괜찮아.
진짜 열심히 가고 있거든요, 진짜.
가만히 있어. 안 맞아 안 맞아. 맞는다 하더라도 님이 맞아. 괜찮아요 괜찮아. 딴 데 쏘거든. 집 들어가. 아, 아 안에 들어가 있어.
아!
안에 들어가 있어. 안에 들어가 있어. 제발 안에 나 가만히 있어. 들어가 안쪽으로. 쟤네 도망갔어. 쟤 도망갔어. 일로와 일로와. 나 쫓아와 쫓아와. 괜찮아. 못 맞춰 못 맞춰 못 맞춰 못 맞춰. 들어가 들어가. 걔 도망갔어. 그리고
아, 죽을 뻔했어.
끝까지 힘들.
미안해요, 민폐 끼쳐서.
아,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. 뒤에 들어왔어요. 이백삼십오. 여기 여기 빨간 핑.
네.
차량 또 지나가니까 조심하시고요.
저 나가요?
아니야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거기 있어요.
가만히 있을게요.
어, 얘 잘한다. 얘 잘하는 애들인데? 무빙이 또 고인물인데?
그니까, 왜 이렇게 다 잘해. 삼백 차 올라가요?
오케이 여기 컷. 일로 와봐요.
오, 대박이다. 꿈이 이루어졌어. 우와, 누가 저 쏴요, 또.
어, 조심해요. 와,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
집 쪽이에요.
뒤로 가 뒤로 가. 움직여서 뒤로 가. 에헤이 참.
아, 도대체 어디서 쏘는 거야?
앞에 있잖아.
치킨 못 드시겠네요. 죄송해요.
괜찮아요. 복수해드릴게요.
구경할게요, 열심히.
형 열심히 해봐요.
또 왼쪽에 사람 있네요.
오케이.
우와, 대박이다. 우와, 대박이다.
가만히 있으라고 총 쏴주세요.
사온 건 못 맞아요?
네?
화이팅! 그냥 입 닫고 있을게요.
오케이 오케이. 도움이 되네요. 그죠? 아,
안 무서워요?
그다지.
앞에 한, 앞에 두 명. 오른쪽에 한 명. 와, 대박.
아, 이것도 이것도 못 샀어.
깔끔하다, 깔끔.
이 대 일이다. 아, 이거 어떡하죠? 치킨 못 뜯어주면은. 열심히 했는데.
헤일, 화이팅!
화이팅.
아, 자기장 우리 쪽이네.
와, 열심히 해볼게요. 저기 하나. 와,
죽였다.
아, 이게 안 맞네. 오케이! 뭐야! 치킨이다!
<laughs> 수고하셨어요.
와, 수고했어요. 즐거운 게임이었어.